진짜 가을의 정취에 그냥 흠뻑 취할 것 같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인 순천 갈대 축제에선 은빛 갈대의 생명력을 만끽할 수 있는 어싱길 프로그램이 진행되는데요. 맨발로 이 갯벌을 걸으면서 수많은 자연생물을 만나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진짜 가보고 싶어요.
아니, 왜 맨발로 걷고 계세요?
예, 여기 그러면은 발발에 지압도 되고 이렇게 정신이 맑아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맨발길이 굉장히 긴데 뭐 10리 넘을 것 같아요. 예.
순천만 어싱길은 산속이 아닌 도심에 있어 접근성이 좋았는데요. 건강해진다는 말에 얼른 신발을 저도 벗어봤죠. 걸으니까 발에서 열이 나면서 따뜻하게 느껴지는 거야. 오, 철새가 되게 많아. 보여? 흑두루미와 같은 철새들이 겨울을 나는 곳으로도 유명한 순천만습지. 내년 3월까지 진행되는 철새 탐조 프로그램은 사전 예약만 하면 무료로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벌써부터 참여하고 있는데요.
자, 흑두루미가 아까 몇 마리 여기 오늘 있다 그랬어요.
548마리.
오, <laughs> 맞았어요. 박수.
여기 오니까 또 장난치던 애들도 새로운 사실 많이 알게 되고 하니까 관심 가지고 참여하는 것 같아요.
보세요, 이제. 자, 그리고 뭐.
볼거리 넘치는 순천. 여기서 먹을거리도 빼놓을 수 없잖아요.